미국 빌보드가 레드벨벳의 컴백을 집중 조명했다. 정규 이집 리패키지 앨범 The Perfect 레드벨벳에 대해 perfectly 완벽하게라고 극찬했다. 빌보드는 지난 이십구일 현지 시간 레드 벨벳이야로 완벽하게 장식한 Bad Boy를 발표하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다. 타이틀곡 Bad Boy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다. 빌보드는 데뷔 이래 가장 어둡고 강렬하다며 섹시한 유니폼, 복장도 돋보인다고 설명했다. 국내 최고 걸그룹이라고 평가했다. 빌보드는 레드벨벳이 지난 이천십사 년 행복으로 데뷔한 이후 월드 앨범 차트 일 위를 네 번 차지했다. 며 팝 걸그룹 중 최다 일 위다고 말했다. 레드벨벳은 전세계 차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The Perfect 레드벨벳은 지난 이십구일 발매 이후 열여섯 개 지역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한편 레드벨벳은 다음 달 일 일 너댐 카운트다운에서 첫 컴백 무대를 펼친다. 타이틀곡 Bad Boy 퍼포먼스를